일반적으로 안약 많이 넣으시죠. 요즘에 스마트폰 많이 보시다 보니까 안약을 달고 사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안약처럼 뚜껑을 따주시고요. 뚜껑을 따주시고 이렇게 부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편해요. 아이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연하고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 쉽게 누구나 뜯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뜯어서 단자에 넣어주시고 화살표와 맞춰주세요. 화살표와 일자가 되게 맞춰주시고요. 손잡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측으로 돌려서 일자가 되게 맞춰주시면 사용 준비가 끝난 겁니다. 사용 준비가 끝난 거고요. 저는 일단 정지를 해볼 텐데 홈페이지나 일단 물건을 받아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 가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건데 저희가 뭐 주방이나 거실, 의류, 신발 다양한 물건들을 다 사용하실 수 있는 100가지가 되는 레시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물건들에 활용할 수 있는 100가지 레시피가 함께 동봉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떤 물건이든지 걱정 마시고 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